알파벳 중에 하나를 뽑아서 하나, 둘, 셋 해서 네 명이 같은 포즈를 취하면 제가 할인율은 그 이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뽑으십시오.
제가 뽑겠습니다. 대표로 딱 뽑고 빠르게 화이팅.
자, 자, 보여주십시오. 앞에.
자리 잠깐 바꿔서 저쪽으로
바꾸면 뭐?
아니, 짜지 마, 짜지 마, 짜지 마.
네? 그래요?
예. 자, 자, 자.
오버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예. 예.
날 보면서 얘기해.
제가 자, 봅니다.
제가 그럴 리가 있어요.
하나,
둘, 셋.
A! 다 덤벼야지.
자, 뽑은 알파벳은
빠밤.
A입니다. A 갑니다.
진짜.
갑니다. 자, 생각하지 마요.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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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아무 생각하지 마.
하나, 둘, 셋. A. 오! 와.
저번에 형이 계속 이거
이게 원래 재밌으려면 Y 같은 거 뽑아서
크게 크게.
그러니까.
틀려갖고 여기 계신 분이랑 저희랑 짜고 한 번 더 하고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됐으니까 성공한 걸로 하고 할인율 말씀드리겠습니다. 할인율은 내일 오전 10시부터 단 하루 자정까지 8월 2일 공연부터 8월 15일 공연까지인가요? 8월 15일 공연까지 3만 원에 구매할 수 있는 lucky time sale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신 분들 작품의 어떤 밀도, 작품의 메시지 이런 것들 꼭 많이 좀 알려주셔서 사람들한테 많이 VA를 관람할 수 있도록 홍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 마무리할까 하는데 어떤 분한테 제가 마무리 멘트를 우리 그래도 다인 배우님?
방원이.
아, 방원 배우님?
방원? 오늘 또 부모님도 오셨고.
아,
멋진 모습.
근데 아까 분명히 뭐 설빙 간다 그랬는데 앉아있네. 안 본다더만.
자, 방원 배우님 부모님이 설빙을 포기하고 함께 했었던 엉클에이데이. 예.
나 아빠 왜 정색하고 있지?
자, 방원 배우님 예, 카메라 찍히는데 예, 좀 멋지게 예. 약간 감명 깊게 예. 마무리 멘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네, 전 잘못하지 않았고요. 네, 오늘 또 이렇게 또 이렇게 평일 시작된 늦은 오후에 이렇게 멀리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요즘 날씨가 좀 들쑥날쑥한데 좀 건강하게 또 안전하게 또 찾아뵈 이렇게 만났으면 좋겠고요. 네, 가시는 길도 조심히 돌아가시고요. 네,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여러분.